네, 이제 자기 차례입니다.
네. 그럼 저는
네.
저 기회주의자는 뭐 하는 거예요?
야, 이게 그 저기 아무 랜덤으로 쓸 수 있는 대신에 난이도가 삼 이상으로 차이가 나게 성공하면은 그 저 뭐야 다시 가져 재활용이 가능한 거야.
음, 음, 음. 저는 그럼 그냥 생조사 하겠습니다. 잠깐 내가 조사가 몇이야?
자기 조사 삼이요.
삼? 근데 저 장막값 붙어서 몇이에요?
이거요? 이니까 사요.
아, 플러스 일이 나와야 되네.
네.
그러면은 손재주를 아, 못 돌리잖아.
네.
흠, 기회주의자를 돌릴까?
자기 턴에 카드 드로우도 할 수 있고 자원을 늘리는 것도 돼요. 그거 있는 건 알죠? 계속.
아, 맞아요. 그러면은 우선 드로우 한번 할게요.
네. 어디로 가? 아,
지금 차놔야 되나?
좋겠죠?
차요?
네.
네.
네. 타이밍은 두 번 남았습니다.
또 드로우 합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그거는 어디에 장착해 놓는 거예요?
약간
아, 음,
저기 마크가 없는 데는 여기 끝에 세 개.
그것도 장착해 놔요.
네. 여기. 네.
네, 네.
끝났네요. 제 차례가 왔습니다. 이거 하나 쓰고, 까지 쓰고, 조사. 조사, 지금 제가 얘 덕분에 육인 상태고, 아, 이거 표시 안 해놨구나.
그 때문에 얘가 하나 올라가 있는 상태. 육인 상태로 장막값 사인 얘를 조사하는 거거든요.
음,
어도 별마 안 돼? 아마도 어, 칠이야. 이거 다 있고 이걸로 행동은 다 끝났거든요.
음,
근데 요거 갖다 넣는 데는 행동을 소모하지 않, 어, 행동을 소모하라는 얘기가 없어서
음.
쓰겠습니다.
네.
저희 끝까지 탈탈 털어서.
네.
꽉! 그러면 조사에 성공해서 얘도 없어집니다.
음, 음.
어차피 없어질 거구나. D. 그러면
저건 읽어야지.
아, 얘가 아니고 이, 이걸 읽어야 돼요. 오늘.
음.
며칠 전에 새로 산 러그의 귀퉁이가 너덜너덜하고 진흙이 묻은 것을 알아챈 당신은 이 점을 수상히 여겨 가구를 한쪽으로 옮기고 러그를 들어올려 봅니다. 놀랍게도 방바닥에 서재 밖으로 나가는 문이 보입니다. 천천히 손잡이를 돌리자 문이 벌컥 열렸고 아래층 복도가 내려다 보입니다. 당신은 문 안쪽으로 뛰어내렸고 부드러운 흙 위에 착지했습니다. 그 직후 머리 위에 서재문이 요란하게 닫힙니다. 복도에는 나무가 타는 냄새 그리고 무언가 썩는 듯한 고약한 냄새가 풍깁니다. 치워둔 복도 지하실 다락방 어쩌고저쩌고 이건 뭐 필요 없고 여기까지 읽을 필요 없고 이거 이제 빼놓고 지하실 복도 다락방 거실 복도 휙 휙. 복도에 착지한 당신은 혼란에 빠집니다. 마치 세계가 도는 것처럼 머리가 빙그르르 도는 것이 느껴집니다. 휙. 집의 복도는 진흙으로 뒤덮여 있고 나무 바닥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채 흙으로 가득합니다. 네.
네. 다락방은 위래매.
됐네.
근데 내가 지하실이었죠?
예. 지하실이 넘어져서 체력 닳고 다락방에 시체 있어서 아 정신력 따라서.
응. 그럼
아니야, 우리 아직 우리 아닙니다.
왜죠?
소진된 거 다시 다 되돌아오고
응.
카드 한 장 뽑고, 어, 전 하나 올리고, 카드 한 장 뽑고, 전 하나 올리고, 그리고 신화 단계.
네.
딩, 휙, 두둥, 들끓는 쥐대.
이럴 수가.
이래 나오면은 하나에서 세 개까지
어,
몇 개 올려? 아, 최대 체력이라 한 개가 최대네요.
네.
몇 현상금이 걸렸다.
헤헤헤헤헤헤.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그게 왜 저죠? <laughs> 저는 살려주세요. 동료라고요. 움켜쥐는 손. 아, 왜 자꾸 테스트를 시키는 거야?
이란 이란.
휙. 구울의 숫자만큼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안 당하니까 패스.
패.
네. 이제 자기 차례.
네. 그럼 이제
네.
다락방으로 갑니다.
예, 있어요.
아, 아 맞아. 깜빡했어요.
응.
걔를 그냥 맨주먹으로 쥐떼를 죽방을 후 갑니다.
네. 네, 절대 이런 거죠. 네.
네.
아, 예, 주먹 난이도는 일입니다.
네. 저는 무적입니다.
아, 참고로 이 현상금에 있는 애한테 할 때는 행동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네, 추가 행동이 붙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이걸로 할 거죠?
네. 근데 단도가 뭐였죠?
네.
아, 플러스 일 더 준다고?
네.
아, 네.
아, 이 차 이상 성공하면 데미지 더 준다.
음. 네네네.
상관없지?
응.
지금 체력이 일이라. 휙. 아, 네, 성공.
성공, 가볍게 성공.
그러니까 돌아가고, 안, 아, 아, 사이즈가 달라져서 안 들어가.
어, 뭐가 없어졌어요. 안 돼.
아니야, 안 되지 않아요. 야, 안 되지 않아요. 예, 맞죠. 하고, 예, 그리고 자기 자원 하나 올라.
네.
굿.
굿.
네, 자기 이제 행동 네 개번 나왔어요.
아하, 이제 저기 지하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하실로 휙.
네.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은 살짝 얼어서 미끄럽습니다. 우당탕.
당신이 지하실에 들어간 후 데미지를 일 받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가 가야 되는 게 맞네.
왜요?
난이도가 여기가 어렵고 여기가 쉬워요. 그러면 시간을 되돌려서 안 한 걸로 하죠.
어, 그래요?
네, 자기가 위로 가야 돼. 여기가 쉽고 여기가 어려워.
아하. 그럼 다락방으로 갑니다.
다락방으로 갑니다. 다락방에 다가서자 썩은 고기의 냄새가 당신의 코끝을 찌릅니다. 해릭! 엄청 쉽잖아. 당신이 다락방에 들어간 후 공포를 일 받습니다.
안 돼.
아, 저게 뭐야. 천장에 매달린 갈고리 이상한 괴물 사체가 걸려 있습니다. 갈고리는 천천히 흔들리고 있고 시체에서 나온 피가 작은 술통을 떨어집니다.
여기 우리 집 아니었나?
아, 맞아요.
응. 아,
우리 집에 이런 게 아마 이게 우리 집이 맞?
그러니까.
모르겠네. 뭐 아무튼 예.
모르겠다.
네.
네.
이게 행동 세 개 남았어.
이제 조사를 갈깁니다.
조사를 갈겨.
갈겨, 갈겨.
조사면 조사난 아 조사 난이도 일. 뽑아?
응.
뽑아. 컬키스트 마이너스 일. 어, 성공이야.
다섯 번 누르고 뽑아줘요.
다섯 번 누르고.
응.
아, 이거 근데 안 뺐네. 아, 이거를 안 읽었습니다.
네.
거실로 가는 길은 빛나는 장벽으로 막혀 있습니다. 장벽을 넘어가려던 당신은 강렬한 열기를 느끼고 뒤로 물러섭니다. 당신은 바닥에서 흙을 한 점 주워 장벽에 던졌고 흙이 먼지가 되어 사라지는 광경을 공포에 떨며 지켜보았습니다. 지하실이나 다락방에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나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라운드가 끝날 때 복도에 있는 조사자들은 함께 요구 수량만큼 단서를 모아 소비함으로써 이번 주요 목적을 진행해도 됩니다. 네.
응.
네, 두 번 남았네.
네. 또 조사를 갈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휙. 아, 그래도 성공.
성공.
그렇죠? 저기 삼이라. 어, 어 마이너스 이, 이라도 삼이. 어, 성공이다.
네, 맞아요. 성공이에 일 위로.
됐고. 이번엔 몇 번?
세 번.
아, 네.
네.
그래. 성, 성공.
왜 웃죠?
마이너스가 나왔어.